네, 현장입니다. 이렇게 주차 공간도 있고요. 오늘 여기 사무실 뒤쪽에 오늘 소개할 임대, 여기 원룸입니다. 원룸 연세 500입니다. 먼저 안을 먼저 보겠습니다. 아, 먼저 이쪽으로 먼저 봐야 되겠다. 예, 예. 네, 신축입니다. 아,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아주 샤워 시설 공간이 넓습니다. 여기가. 아, 여기 넓은 이유는 여기가 세탁기를 놓으라고 해놨구나.
아, 세탁실 따로 있습니다.
세탁기 아, 따로 있어요?
세탁실 따로 있습니다. 예, 예, 예.
저쪽에? 오, 예, 세탁실이 따로 있는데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냉난방 다 되고요.
예, 예.
예. 예, 바닥은 전기 판넬.
예, 판넬.
예. 네, 그리고 냉장고 있고, 여기는 인덕션인 거야. 인덕션.
예, 예, 예. 이구.
인덕션 2구. 예. 그리고 여기는 하부장. 예. 하부장인데 아주 그냥
아, 이거 떼야 되는데, 이게.
아니 떼지도 않았네.
예, 예, 예.
<laughs> 이렇게 해서 예, 원룸 소개를 마치고 어디 그 세탁실 어디가 있어요?
예.
잠깐.
빨래는 옥상에 널어 세탁기 두 대 있습니다.
예, 세탁기. 그러네. 여기 세탁실입니다. 보일러실이면서 세탁실. 예. 이것도 써도 되네.
네, 예, 예.
몸만 오시면 되네. 네. 다음은 넓은 방 하나와 넓은 거실 주방 있는 걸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저지오름 이렇게 바라본 동산들이 있어가지고요. 자연 배경이 아주 뛰어난 곳입니다. 보다시피. 네. 여기 넓게 돼 있네요. 아유, 여기가 거실 겸 주방 뭐 이렇게, 예, 굉장히 넓네 여기가. <laughs> 아, 여기도 냉난방 위에, 예, 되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주방, 예.
예, 예, 예. 그렇죠.
인덕션 2부, 그리고 여기 돼 있고 하부장 이렇게.
예, 이구.
아예 사용을 안 했네, 아예.
예, 예.
예. 그리고 저 냉장고도 있고, 예.
화장실하고 목욕탕.
이렇게, 어우, 비대로 돼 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세탁실은 저 밑에서 쓰면 되네.
예, 예, 예.
한 사람에 한 사람 양쪽에.
예, 예, 예.
예.
두 개, 두 개니까 따로 따로.
예, 하나씩.
예.
오케이. 야, 여기는 뭐 거실, 주방 뭐 이렇게.
네.
예. 아유, 여기도 완전 운동장이야, 운동장.
굉장히 넓어요, 여기가.
아이고. <laughs> 바닥은 전기 판넬로 돼 있고요. 이거 다 써도 되는 거야?
예, 예, 예.
소파랑 이거.
예.
이건 뭐예요?
요.
아, 요.
이게 이제
예. 여기도 냉난방.
예.
아, 야, 이거 넓다. 이게 몇 메다 이거. 굉장히 넓네.
엄청 넓어요. 예.
예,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또 창 너머로 또 사무실 공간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이게.
네, 다 되죠, 뭐.
밖이 그냥 아주, 여기가 지대가 높으니까 내려다보는 조망이 아주 좋네요. 여기에 텃밭 이렇게 활용하셔도 됩니다. 텃밭. 어이구, 야. 사장님 상추 안 뜯어드려요?
뜯어가세요.
내가 뜯어가도 되겠어요?
<laughs> 예, 예, 예.
아, 내가 요즘에 저기 그 야채식을 하거든요.
아, 갈 때 무도 가져가고 이게 다 뜯어 갖고 가세요.
저 뭐냐, 저것도 하나 떼야 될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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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뭐냐, 저거.
예, 예. 다 갖고 가세요.
사장님 직접 하신 거예요?
예. 이게 그리고 여기 우리 저 야외 화장실도 있습니다. 예. 여름에 밖에서 이건 야외 화장실.
그러네.
엄청 좋아요. 예?
야외 화장실도 있고.
예.
<laughs> 자, 예.
다 비데돼 있고 야외 화장실도 돼 있고
자, 여기 이제 원룸 투룸, 빨래 야외 널 댁에 여기 주인댁이거든요. 주인댁이 매일 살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차례 제주시에서 오시는데, 이거 활용하셔도 된답니다.
엄청 넓어요.
이야, 여기는 완전 끝내주네.
비용 쫙 찍어보세요. 이거.
이야, 여기는 있잖아요. 와, 한라산 눈이 덮였고요. 아이고, 저 온통 그냥 저 멀리는 바다도 보이네.
예.
예. 요 어린애들은 여기 와서 축구를 해도 되겠다.
그래, 아, 여기서 이게 굉장히
<laughs> 예.